현대 사회에서 성공은 대체로 승진, 성취, 축적, 확장이라는 단어들로 연상된다. 이 공식은 너무도 강력해서 개인의 삶뿐 아니라 사회 전체의 심리 구조를 지배하고 있다. 자본주의 체제는 효율과 성과를 기준으로 인간을 평가하고 물질과 권력을 성공의 가시적 증거로 삼아왔다. 그 결과 대부분의 국가에서 상위 소수가 부의 절대다수를 소유하고 다수는 끊임없는 결핍과 경쟁 속에 처하게 되었다. 그러나 이 구조는 인간의 본성과 놀라울 만큼 다르다. 맹수와 혹한을 피해 동굴에서 서로의 일을 잡아주고 협력하지 않으면 생존할 수 없었던 수렵, 채집 시대의 조상들이 상상한 후손들의 미래가 지금과 같았을 리는 만무하다. 문제는 불평등 그 자체만이 아니다. 더 근본적인 문제는 무엇이 중요한가 또는 무엇이 인간적인가에 대한 인간의 내적 기준이 왜곡되었다는 점이다. 현대의 성공 공식은 사람들로 하여금 거창하지 않은 것, 생산성과 직접 연결되지 않는 것, 수치화할 수 없는 것을 사소하고 미뤄도 되는 것으로 인식하게 만들었다. 어린 자녀의 어눌한 말을 끝까지 들어주는 일, 힘들어 보이는 사람에게 잠시 시간을 내는 일, 대화 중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상대의 눈을 바라보는 일, 오래 연락하지 못한 지인에게 즉시 안부를 묻는 일, 작은 친절에 진심으로 감사하는 일. 이런 일들은 인간관계의 핵심임에도 불구하고 거창한 일이 아니기 때문에 언제나 나중에 해도 되는 것으로 밀려난다. 이 심리 구조는 우연히 만들어진 것이 아니다. 생물학적으로 볼 때 인간의 뇌는 여전히 정서적 유대와 사회적 신호에 극도로 민감하게 설계되어 있다. 옥시토신, 도파민, 세로토닌과 같은 신경전달 물질은 타인과의 공감, 신뢰, 연결 속에서 가장 안정적으로 작동한다. 그러나 현대 사회는 이러한 정서적 보상 체계를 지속적으로 억제하고 성과와 비교, 속도와 경쟁을 통해 보상을 제공한다. 이는 인간의 생물학적 하드웨어와 사회가 요구하는 심리적 소프트웨어 사이의 구조적 불일치라 볼 수 있다. 철학적으로 보아도 이 문제는 심각하다. 인간은 근대 이후 점점 이성적 판단과 효율성을 중심으로 자신을 정의해왔다. 감정은 통제해야 할 변수, 비합리적 요소, 생산성을 저해하는 것으로 취급되었다. 그러나 감정은 인간됨의 부산물이 아니라 오히려 인간됨의 기반이다. 감정은 가치 판단의 기초이며 무엇이 의미 있는지를 알려주는 내부적인 신호다. 감정을 억제한 채 효율만을 추구하는 사회는 목적 없이 속도만 가속하는 기차와 다를 바 없다. 이 점은 삶의 끝자락에서 극명하게 나타난다. 임상심리와 호스피스 연구에서 반복적으로 관찰되는 사실이 있다. 죽음을 앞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가장 후회하는 것은 대체로 성취의 부족이 아니다.
더 많은 돈을 벌지 못한 것, 더 높은 지위에 오르지 못한 것은 거의 기억되지 않고 언급되지 않는다고 한다. 대신 그들은 삶의 각 단계에서 놓쳐버린 감정적 교류, 충분히 사랑하지 못한 순간, 진지하게 마음을 나누지 못했던 관계를 떠올린다. 젊을 때는 인생의 시간이 무한히 이어질 것이라는 착각 속에 살지만 인간이라는 기차에는 분명한 종착역이 있다. 이런 상황에서 감정 교류 없이도 방대한 지적 활동을 수행하는 인공지능의 등장은 이미 고장난 인간 심리 구조의 왜곡을 더욱 가속화할 위험을 내포하고 있다. 인간은 속도와 계산 능력에서 인공지능을 이길 수 없다. 인간이 인공지능과 같은 규칙으로 경쟁하려는 순간 인간은 이미 패배한 게임에 들어선 셈이다. 인간의 강점은 효율이 아니라 감정, 느림, 관계, 맥락, 공감에 있다. 그러나 지금의 사회는 그 강점을 약점처럼 취급하고 있다. 아빠를 아빠라 부르지 못하며 사는 자녀와도 같다. 몸과 뇌는 여전히 호모사피엔스이지만 심리적 패턴은 전혀 다른 종으로 바뀌어가고 있다. 비대면을 선호하고 모든 관계를 이해관계로 환원하며 삶의 의미를 성과로만 측정하는 인간은 과거 인간이 추구했던 인간다움을 상당 부분 상실했다. 이것이 바로 21세기 인류의 고장난 심리구조이다. 구체적으로 보면 21세기 중반으로 갈수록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은 감정을 비효율의 원천으로 전제한 채 살아간다. 출근길 지하철에서 개인들은 철저히 최적화된 고립 상태에 놓여 있으며 타인은 더 이상 관계의 대상이 아니라 공간을 점유하는 변수에 불과하다. 데이트조차 병렬 처리의 형태를 띠고 있어 느리고 오류 가능성이 높은 대화 대신 더 효율적인 외부 자극이 동시에 소비된다. 회의실에서는 감정이 제거된 인터페이스가 표준이 되어 분노는 성능 저하로, 눈물은 시스템 오류로, 애정 표현은 불필요한 자원 낭비로 취급된다. 퇴근 이후의 시간마저 회복이 아닌 생산성 유지 모드로 설계되며 감정은 잠시 오프라인 상태로 전환된다. 더 나아가 일부 사람들은 분노, 슬픔, 사랑 같은 감정 자체를 외주화하며 느리고 위험하며 예측 불가능한 직접 느끼기를 회피한다. 그 결과 우리가 만들어낸 가장 효율적인 인간형은 자신의 감정을 가장 잘 억압하고 질문조차 생략하는 인간이 되었다. 이 풍경은 더 이상 디스토피아적 상상이 아니라 너무 익숙해져 오히려 눈에 띄지 않는 일상이 되어가고 있다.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더 빠른 기차가 아니라 브레이크를 인식하는 능력일 것이다. 거창한 성공을 향해 질주하는 궤도에서 완전히 벗어나지 못하더라도 개인적으로라도 잠시 중간역에서 내릴 수는 있다. 작고 조용한 들판에서 주변 사람들과 진솔하게 어울리는 삶은 비효율적으로 보일지 모르지만 인간의 생물학과 철학에 가장 잘 부합하는 삶이다. 인간은 결국 이 세상을 떠날 때 성과를 기억하는 존재가 아니라 감정을 기억하는 존재이기 때문이다.